복이 몰릴 때 반드시 바뀌는 내면의 징조 7가지는 무엇일까요? 복은 언제 오는 걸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운이 좋을 땐 모든 게 술술 풀린다고요. 하지만 진짜 복은 외부에서 오기 전에 당신 안에서 먼저 움직입니다. 내면이 바뀌지 않으면 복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느 날 아무 이유 없이 기분이 다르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지고 생활 패턴까지 변하기 시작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닐 수 있어요. 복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복은 아주 조용히 다가오니까요. 오늘은 복이 몰릴 때 반드시 바뀌는 당신 안의 징조 7가지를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이 좋아집니다. 예전에는 늘 누군가와 함께해야 안심이 됐던 시간들이 있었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혼자 있는 시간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혼자 밥 먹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카페에 앉아 있는 시간이 오히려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느껴집니다. 외로움이 아닌 고요함 속의 충전. 이건 내면의 에너지가 조용히 정돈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혼자가 좋아질수록 복을 맞이할 준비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버리고 싶다는 충동이 강해집니다. 옷장에 걸린 몇 년째 안 입은 옷들. 어느 날 갑자기 정리하고 싶어져요. 서랍 깊숙이 들어있던 오래된 물건들. 이젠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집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고 싶어지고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면서 공간을 비우고 싶다는 충동이 생깁니다. 그건 단순한 정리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서 새로운 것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복은 빈 공간을 좋아합니다. 버림없이 들어오는 복은 없습니다. 세 번째, 과거를 떠올리며 웃게 됩니다. 한때는 아팠고 생각만 해도 화가 났던 기억들이 이젠 그저 지난날의 이야기로 느껴집니다. 그때의 나를 이해하고 그 사람을 놓아주는 순간이 오죠. 그땐 그랬지. 내가 참 애썼구나. 그렇게 과거를 미소로 떠올릴 수 있게 되는 순간 감정이 정리되었다는 뜻입니다. 감정의 매듭이 풀리고 당신의 에너지가 한 단계 높아졌다는 증거예요.
복은 정리된 마음에 들어옵니다. 네 번째, 예전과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이상하게 이번엔 예전과 다르게 반응합니다. 늘 피하던 걸 이번엔 마주하게 되고요. 늘 망설이던 걸 이번엔 주저없이 선택하게 됩니다. 이건 기준이 달라졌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 무엇이 나에게 필요한지를 알아보기 시작한 거죠. 운이 바뀌기 전엔 늘 선택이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마음이 이유 없이 가벼워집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기분이 좋아요. 평소라면 예민했을 상황에도 오늘은 그저 웃고 넘어갑니다. 햇살이 따뜻하다는 걸 느끼고 차 한 잔이 맛있게 느껴지는 순간들. 그건 복의 기운이 당신 안에 스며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유 없는 설렘, 근거 없는 평온감, 복이 다가오고 있다는 직감이 마음을 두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섯 번째, 감사함이 많아집니다. 거창한 일이 없어도 감사한 마음이 자주 올라옵니다. 물을 마시며 고맙다 고 느끼고 하루를 마치며 수고했다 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복을 부릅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복이 더 오래 머뭅니다. 왜냐하면 복이 쉬어갈 수 있는 마음이기 때문이죠. 일곱 번째, 사소한 우연이 자꾸 반복됩니다. 한번 생각했던 단어가 며칠 내로 TV에서 나오고 문득 떠오른 사람이 곧 연락을 해오고 자꾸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같은 번호가 반복적으로 보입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싶지만 이 모든 게 반복되기 시작하면 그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복은 신호를 보내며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언제나 아주 사소하게 시작됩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사람이 복의 흐름을 먼저 타는 사람이죠. 복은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당신 안에서 이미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혼자가 좋아졌다면, 버리는 게 시원하다면, 과거를 웃으며 떠올릴 수 있다면, 당신 안에서 복의 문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7가지 중 세 가지 이상이 느껴진다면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 수 있어요. 복의 흐름, 운의 리듬, 매일 함께 알고 싶다면 숏운세와 함께하세요.